함께 토요일에 묵상할 말씀은 호세아 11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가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칼이 그들의 성읍을 치며 빗장을 깨트려 없이 하리니 이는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토요 묵상에서 살펴보고 있는 호세아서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이라고 한다면 은유적인 표현들이 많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특히 선지자 호세아는 은유를 통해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잘 표현했습니다. 본문 1절에 보시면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로 표현했습니다.
부모의 시기적절한 가르침과 교훈으로 올바르게 자라야 할 자녀가 좋지 못한 문화와 영향 아래 자라는 것을 볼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의 바알 숭배를 그저 지켜보고 있을 수만은 없으셨다는 것을 호세아서는 설명합니다. 본문 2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바알이 아닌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할 수 있도록 선지자 호세아 자신을 포함한 여러 선지자들을 이스라엘에게로 보내셨다고 하셨습니다. 토요묵상의 본문이 시작되는 11장은 호세아서 4장에서 10장에 나타난 심판을 마무리하는 본문이기도 하면서도 바로 하나님의 회복이 나타나는 장이기도 합니다. 호세아서 11장에서는 바알을 숭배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회복은 잠시 심판 뒤로 미뤄져 있는 것을 본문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심판에 대한 내용은 본문 5절과 6절에서 잘 보입니다. 본문 5절과 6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집트 땅으로 되돌아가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은 아시리아의 지배를 받게 될 것이다. 그들이 나에게로 돌아오기를 거부하기 때문이다. 전쟁이 이스라엘의 성읍을 휩쓸고 지나갈 때에 성문 빗장이 부서질 것이다. 그들이 헛된 계획을 세웠으니 칼이 그들을 모조리 삼킬 것이다. 아멘. 토요묵상의 본문 말씀을 읽으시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하시기 위해 심판을 하신다는 것은 이해되는데 너무 매정하다는 생각이 우리 마음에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 1절부터 7절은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에도 반역했던 이스라엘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반역하고 하나님을 떠났던 이스라엘에게 회초리를 들면서 그들의 잘못을 일깨워주는 하나님의 사랑을 엿볼 수 있는 본문이 바로 토요묵상의 본문입니다. 이어서 나오는 8절부터 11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언약적 사랑으로 나타나면서 이스라엘을 끝까지 챙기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대표적으로 본문 8절과 11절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에브라임아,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이스라엘아, 내가 어찌 너를 원수의 손에 넘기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처럼 버리며 내가 어찌 너를 스보임처럼 만들겠느냐? 너를 버리려고 하여도 나의 마음이 허락하지 않는구나. 너를 불쌍히 여기는 애정이 나의 속에서 불길처럼 강하게 치솟아 오르는구나. 이집트 땅에서 참새떼처럼 빨리 날아오고 아시리아 땅에서 비둘기처럼 날아올 것이다. 내가 끝내 그들을 고향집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들 이스라엘의 그릇되고 버릇없는 행동에도 내쳐서 버리기보다는 다시 하나님의 품 안으로 품기로 하셨습니다. 아니, 더 정확하게는 하나님의 마음이 이스라엘을 버리는 것에 대한 동의가 되지 않을 뿐더러 자녀 이스라엘을 향한 마음이 불붙듯이 타고 있어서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스라엘을 다시 고향집으로 돌려보내겠다는 하나님의 결심이 본문 8절과 11절에서 잘 나타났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동일하게 나타났습니다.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정반대로 행동한다고 하더라도 그 크신 주의 사랑이 우리를 다시 품어주실 뿐만 아니라 여전히 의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때에 맞게 말씀으로 세미하게 들려지는 주의 음성으로 격려해 주셨습니다. 바라는 것은 11월을 마무리하고 2024년의 마지막 달인 12월을 맞는 시점에서 모든 성도님이 한 해 동안 열심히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기 위해 애쓰셨을 텐데, 그렇게 나를 성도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호세아서를 통해 마음에 다시 새겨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호세아서 11장 1절에서 11절을 묵상했습니다. 하나님께 반역한 이스라엘에게 선지자 호세아와 여러 선지자를 보내셔서 아들된 이스라엘을 아시리아를 통해 훈계하시며 다시 돌아오길 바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을 봅니다.
2024년도를 마무리하고 있는 시점에서 올해 나의 모습에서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의 뜻과 거리를 두고 살아간 모습은 없었는지 성찰합니다. 죄인이었던 나를 그럼에도 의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양자 삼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게 하셔서 지금까지 내가 성도로 살아올 수 있었던 것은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이었음을 고백합니다. 호세아서를 통해 그것을 내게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와 앞으로 살아갈 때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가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